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이번에 FC 모바일 글로벌 FC 모바일 25를 기념해서 이제 뭐 새로운 아이콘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부폰과 베일이 보이죠. 그리고 튀람도 보이고 다 보이는데, 드디어 일단 FC 모바일 글로벌 버전에서는 부폰과 베일이 아이콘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이제 넥슨 FC 모바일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이제 본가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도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W 베일, 그리고 골키퍼 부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103이면 여기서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이제 굉장히 좋은 오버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고, 아마 뭐 한국에서 나오면은 130, 131 베일 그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시간이 지나서 134 베일 해가지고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죠. 어쨌든 참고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